안녕하세요. 어, 하세배 제삼 구 결승전 박정환 대 커제 이 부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일 부에서 이거 붙이는 것까지 진행을 봤었는데요. 어, 이제 이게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까먹는 실수라고 했었죠. 이때 이제 흑의, 바둑이가 보여준 흑의 최선의 수는 이렇게 어깨를 짚어서 이런 식으로의 진행이 바둑이가 보여준 가장 첫 번째였는데요. 그리고 바둑이가 보여준 두 번째 수가 바로 박정환 사범님이 두신 바로 이 수입니다. 실제로, 어, 하변에 어깨 짚는 수와 그렇게 승률 차이는 크게 나지 않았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 수도 어떻게 보면 최선의 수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이때도 사실 백 입장에서는, 어, 저쪽을 먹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중앙을 좀 더 두텁게 만드는 것이, 어, 백돌을 차라리 버리는 것이, 버리고 중앙을 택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라고 하였습니다. 어, 바둑이는 실제로 이렇게 좀 돌을 버리면서 사석작전을 하는 거를 조금 잘 하는 편입니다. 자기 돌을 죽여서 다른 곳에서 더 이득을 취하는 그런 식의 진행을 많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이거를 먹었죠. 이것도 실수였어요. 이것도 퍼센테이지가 조금 떨어졌고, 이때도 사실은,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으면 백이 막 그렇게 나쁜 진행은 아니었다고 했는데, 어, 이제 이거 먹고 이것도 승률이 조금 떨어졌고, 이때 만약 백이 이렇게, 어, 흑이 이렇게 지켰으면, 어, 엄청 한 오십육 퍼센트 정도로 이제 역전을 한 상황이었었는데요. 어, 그 후에 진행은 뭐 이런 식으로 가볍게 진행이 되는 걸 보여줬고, 근데 실전에서는 이제 바로 이제 하변에 어깨를 짚는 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박정환 구단은. 음. 이때부터는 아마 오십 대 오십을, 어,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사실 여, 저는 여기서 사실 가장 놀랐었는데, 어, 사실 사람이라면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쪽을 줄 것 같은데, 어, 바둑이는 이것도 한 오 퍼센트 이상 차이가 있었는데 무조건 이쪽을 막아야 된다고 합니다. 이쪽을 막게 되면, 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보여지고, 하변에서 이렇게 살게 되면 이 자체로 흑이 바둑이 우세하다라는, 어, 결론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사실 근데 사람으로서는 두기 쉽지 않은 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도 사실은 이런 식으로 어, 둬야 한다고 합니다. 하변의 값어치가 엄청나게 큰 것 같아요. 생각한 것보다. 어, 그렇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실 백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저쪽을 미는 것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것이 좀 더 좋았다고 하고요. 이거 외에도 이제 이렇게 그냥 밀고 민다던가 또는 이런 식으로 그냥 날일자 간다던가 하는 수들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실전은 이렇게 빠졌고, 그리고 나서 날일자를 갔죠. 어, 이때도 사실 흑 입장에서는 이쪽을 지켜주는 것이 좀 더 좋겠다고 했는데, 어, 박정환 구단은 좀 더 두텁게 눌러가고 좀 크게 먹으려는 듯한 수를 보여주셨습니다. 음, 자, 여기서 이거, 음, 이거를 커제 구단이 빠졌었는데 이게 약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엄청, 어, 완착 정도의 수였던 것 같고요. 이 진행으로는 이제 이렇게 그냥 호구를 치고 이제 이거 빠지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던가, 어, 아니면, 어, 먼저 이렇게 백이 밀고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진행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진행은 이제 아까와 같이 우변을 버리고 중앙 하변 쪽 흑도를 공격하면서 승부를 보겠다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이랬어도 사실 괜찮았다고 했는데 실제로 이거를 두는 순간 약 진짜 십오 퍼센트가 하락을 하면서 박정환 구단이 다시 우세를 차지하게 됐었는데요. 그 뒤에 박정환 사범님의 응수는 팔십오 수, 팔십칠 수 모두 인공이 첫 번째로 생각한 수와 동일하였고, 그 다음 이거를 살렸는데 이제 여기서, 어, 흑의 가장 좋은 수는 이제 이쪽으로 네 점을 바로 제압을 하는 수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사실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치고 나올 수도 있기는 한데, 어, 물론 바둑이가 제시한 수이긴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진행되더라도 충분히 흑이 좋은 모양이라고 생각이 되고, 실제로 바둑이가 보여줬던 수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고, 어, 여기서 사실 진짜 저는 깜짝 놀랐는데 바둑이가 보여준 수읽기에 이거를 먼저 빠지고 이렇게 끊는 수가, 어, 엄청 좋은 수라고 <clears throat> 보여집니다. 이거를 일단 빠지고 이 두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 두 점을 잡는 동안 이제 흑은 이 원래 기존에 있던 두 점을 살리고 오히려 백세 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까지 얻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사실 이 수는 좀 배워두면 언젠가 요긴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제가 또 이거를 보고 엄청 감탄을 해서 그래서 좀 소개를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진행이 이제 이, 이 장면에서도 이제 이것도 쓰면 한 육십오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로 흑이 좋았었던 상황인데 이제 진행은 뭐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근데 실전은 이제 이쪽으로 뒀고, 여기서 만약 백이 이렇게 뒀으면 다시 오 대 오를 만드는 상황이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역시나 이제 우변이랑 네 점을 버리고 중앙 하변에서 좀 승부를 보겠다는 의도가 좀 많이 보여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한 칸 띄고, 이거는 바둑이와 정확히 일치한 수였고요. 이제 사실 여기서, 여기서가 좀 키포인트였던 것 같은데, 여기서 아마 이거, 이 수를 뒀었으면 거의 칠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승률로 박정환 구단이 우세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실전 진행 뭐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중앙에도 흑이 어느 정도 두터워졌기 때문에 더 집을 지을 수 있는 기회도 많고, 어, 이 진행도 엄청 괜찮았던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를 막게 되면서 다시 오 대 오 승부를 찍었는데요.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차이가 나는 거죠. 이거는 칠십 퍼센트를 거의 찍고 얘는 이제 오 대 오로 다시 바뀌었으니까. 이제 여기서 커제 구단이 좀 잘 뒀으면 좀 위험할 뻔했는데 어떻게 두는 수순이었냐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면 엄청 복잡하기는 한데 어떻게 보면 외길 수순이기도 하면서 이렇게 패를 아마 바둑이는 버틸 생각으로 이런 식으로 진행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거는 백보다는 흑에 좀 더 부담이 많은 패라 아마 이랬으면 좀 박정환 구단이 위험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하고 있습니다.
실전에는 그냥 끊어갔고요. 음, 이거 두고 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끼워서 뒀었는데 사실 지금도 이렇게 빠지면 어, 이런 식으로 둔다면 이것도 백 입장에서 둘 수, 충분히 둘 수 있는 진행이라고 바둑이는 설명을 해주, 해주었습니다. 다행히 이거 끼워서 다시 흑이 유리해졌고, 이제 좀 이따 보여, 승률 그래프를 보여드릴 건데 여기서 엄청 그 승률 그래프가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사실 박정환 구단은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쪽을 호구를 쳐서 뒀으면 좀 더 안전하게 깔끔하게 이길 수 있는 길을 보여줬었는데 이거는 흑이 수싸움이 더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흑이 엄청 좋은 모양인데 실전에 이건 단수를 쳤죠. 단수 치고 이거 호구를 쳤는데 여기서 만약 커제 구단이 이거, 이 수를 뒀다면 바둑기에 의하면 다시금 오 대 오를 만드는 진행을 볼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엄청 사실 복잡한데 이런 수읽기를 진짜 다 하고 두는 인공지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단 백돌 우변도 지금 백이 먼저 두게 되면 백이 나는 상황이고, 그렇다고 지금 하변을 흑이 바로 손을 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이 진행이 된다면 커제 구단이 좀 더 유리하게 진행이 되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이걸 밀어서 이제 다시 백이 이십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어, 이후 진행은 이제 깔끔하게 진행이 됐었고, 여기서 이제 박정환 구단이 멋있는 수를 하나 보여줬었죠. 근데 사실 이 수는 바둑이 후보수에는 존재하지 않았고요. 그렇, 그러면 이 수가 무슨 의미냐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거 그냥 때려도 이거를 끊지는 못해요. 왜냐면은 이런 식으로의 진행이 된다면 이제 밀면은 먹여쳐서 백돌이 잡히고요. 여기서 한 칸을 띄면은 먹여치지 않고 그냥 단수를 쳐서 음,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러면은 굳이 안 둬도 되지 않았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제 이렇게 두게 되면 이거를 받아야 되는데, 실전에서 만약에 이 교환이 돼 있다고 하면 이거를 뒀을 때 이쪽을 더 이상 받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뭐 다른 데를 둔다고 하더라도 끊어서 공격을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백이 잡히기 때문에 아마 이 교환을 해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손해가 아니지 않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바둑이는 이거보다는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해둠으로써 어, 백이 화변을 선수를 하지도 못하게 하고 자연스럽게 흑이 끊기는 것도 방비를 하는 식의 진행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근데 실전엔 이거를 뒀고, 뭐 그래도 아직까지도 백이, 아, 흑이 많이 유리한 상황인 거는 변치 않았었고요. 음, 실전 이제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진행이 됐고, 사실 이 이후의 수순은 거의 뭐 계속 팔십팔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박정환 구단이 보여주는 거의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줬었고요. 어, 뭐 패가 나기는 했는데 실질적으로 패감도, 어, 백이 넉넉치 않았고, 우변을 이제 확실하게 먹고 하변도 이제 절반 이상 살아가게 되면서, 어, 이 바둑은 이제 박정환 구단의 승리로 돌아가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이 이후에도 이제 조금의 수익기는 있었었지만 완벽하게 거의 사실 이것도 안전하게 하변에 이렇게 받아줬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흑이 이기는 대국이었어서 차이가 좀 많이, 우변을 잡고 나서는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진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어, 하세배 삼 구 박정환 구단이 우승을 하는 장면이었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어, 그 승률 그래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박정환 구단과 커제 구단이 두었던 승률 그래프인데요. 어, 보시면 이제 이 영 점 오에 가까운, 이제 영 점 오에 딱 있는 이 수들이 바둑이한테 없던 수들을 의미를 하고요. 음, 이제 이 중앙 한 칠십 수, 팔십 수부터 보시면 백, 한 이십 수까지 승률이 진짜 서로 엄청 왔다 갔다 하다가 백이십 수 이후 백삼십 수 정도 넘어가면서 이제 박정환 구단이 완벽하게 승리를 챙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박정환 구단이 또 우승을 해서 정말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요. 요즘 맨날 중국 기사들한테 밀려서 아쉬웠었는데 농심배에서도 좀 좋은 결과, 어, 기대를 하고, 어, 이상으로 하세배 삼 국 박정환 대 커제, 어, 해설을 마치면서, 어, 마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